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팔월 십팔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어, 내 머리에 내가 당하는 그런 날입니다. 무작정 그냥 내 말이 맞다, 어, 내 생각이 맞다, 이런 방향으로 일을 진행하다 보면 분명히 후회하고 속상할 일이 생기니까 오늘은 조금 차분히 다른 방향으로 다른 분들의 의견도 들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불길한 인연이 다가오는 그런 날이에요. 어, 취미생활, 인간관계가 저하고 좀 비슷한 사람이 옆에 오면 어, 괜히 그쪽으로 사람이 마음이 쏠리고, 만약에 부부지간이 있으면 어느 정도 권태기가 쌓이고 그러면 만약에 저하고 맞는 분이 오면은 나도 모르게 옆으로 한눈을 팔 수 있는 그런 날이고, 또 그런, 어, 인연이 다가올 수 있는 날이니까 마음 중심을 잘 잡으시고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오늘 일시적으로 감정 기복이 많이 심한 날이에요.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지 않은데도 감기 몸살이 걸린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몸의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오늘은 감사하는 마음이 드는 날이에요. 그동안에 저한테 도움을 줬던 분, 저를 많이 위로해줬던 분, 저를 챙겨줬던 분, 이런 분들한테 어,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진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드리고 싶은 그런 날입니다. 그러면 오늘 선물을 준비해서 찾아뵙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오늘 가까이 있는, 어, 배우자분 아니면 혼자 계신 분들은 가까이 있는 뭐 친구분들이라든지 잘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옆에 계신 분들이 힘든 일이고 고민이 있는데 말을 못하는 게 있으니까 오늘은 내가 먼저 나서서 조심히 한번 다가가서 여쭤보시고 물어보면, 어, 상대방이 마음이 편해지는 밝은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꼭 살펴보시고 물어보세요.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오늘 내 마음속에 질투심이 생겨요. 혹시 연인 사이가 있으면 질투심 때문에 서로 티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직장이나 지인들 사이에서도 갑자기 질투가 나서 그게 표출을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왕따가 되고 주위 사람들이 멀어지는 그런 날이니까 혹시나 그런 마음이 들더라도 마음을 조금 숨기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날이니까 조금만 숨기세요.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어, 지금까지 밖에서 남들만 챙겼어요. 어, 남들하고 즐겼고 남들한테만 신경을 썼고 정작 제일 소중한 저희 가족한테는 소홀하게 지나갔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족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심어주고 느껴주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어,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늘은 내 마음만 편하면 돼요. 남이 흉을 봐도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남의 시선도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오늘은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늘 하루를 보내면 마음도 편하고 참 좋은 하루입니다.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오늘 일이 너무 바빠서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일이 자꾸 꼬이고 일에 실수가 생기고 일에 추진이 잘 안 되니까 오늘은 차분차분히 꼼꼼히 살펴보시고 일을 추진하시면 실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오늘 아침에 눈을 탁 뜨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컨디션도 좋아요. 몸 상태도 좋아요. 오늘은 열심히 출근하셔서 일을 하시고 저녁에 좋은 사람과 저녁 약속을 하셔서 즐거운 저녁 식사를 하셨으면 참 좋은 날입니다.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오늘 마음이 많이 우울해요. 의욕도 없어요. 그래서 입맛도 없어요. 일하는데도 능률도 안 올라요. 그러면 오늘은 빨리 일을 마치시고 그냥 소량의, 어, 술을 한잔 하시고 편히 쉬면은 잠도 잘 오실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 오늘 꼭 술을 한잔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 연인 사이도 답답해요. 괜히 삐걱거려요. 그리고 일하는 것도 오늘은 힘들고 답답해요. 머리가 멍해요. 그래서 오늘은 뭐를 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무슨 말이 있는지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답답하게 흘러가는 그런 하루입니다. 그래도 정신을 바짝 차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